아니, 좀 훈연으로.
아, 요거, 요거, 요거 지금, 아, 요렇게, 요렇게, 네.
예. 더 키웠던 거.
이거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서 토치로 하시니까 편하시죠? 제가 천천히, 천천히 여기다 딱 불 붙여가지고.
예, 예, 예. 한, 제대로, 제대로 붙이려는 게 한 일 분씩 해야, 해야 쓸 거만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죠. 예, 예,
어떻게 연구를 하, 연구를 하셨을까?
근데 몇 개 안 되니까,
<laughs>
예. 예? 아, 오래 걸렸습니다, 연구가.
그러게요.
괜찮죠? 쓰시기 편하고.
예. 중간중간 해갖고 한꺼번에 빨리 퍼지는 게 낫죠.
아, 그래요? <laughs> 그게 편하긴 해요. 중간중간 하는 게. 예. 오우, 잘 탔네, 아주.
예, 완전히, 완전히 잘 타더라고요.
뿌숑뿌숑.
호주는 완전히 잘 타요.
<laughs> 예, 예. 음, 어, 저 연구하는데 힘들었어요.
그러게요.
<laughs> 그러게 막 편하게 쓰시니까 너무 좋죠.
아이고. 농민들 위해서 그냥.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고생하셨네요.
손 좀 잠깐 씻고 갈게요.
고생하셨어.
예, 예. 어. 예, 여기 지금 연기싹을 납품하러 왔습니다. 예. 아, 저긴가 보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오늘 다른 못 가져오고요.
예.
그, 뭐, 급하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출장 오는 바람에 열 개만 가져왔어요. 예.
열 개?
예, 예. 스무 개, 스무 판인데, 열 판만, 일단.
아, 저,
이렇게, 이렇게, 열 판만 가져왔어요. 이렇게. 예, 예. 열 판은 택배로 보내드리면 되고요. 아니, 근데, 온실가루가 있다 그래가지고, 좀 약간 좀 특이한 상황이거든요.
아, 저도 처음이에요. 온실가루 그렇게 나온 것은.
그러니까 딸기에 무슨 온실가루가, 이 주변에 뭐가 농가가 있어요?
아, 여기 공간도 없어. 한참 떨어져 있는데.
토마토 하시는 분도 계, 안 계시고요.
없어, 전혀 없어.
아, <laughs> 그래가지고,
올해, 올해 지금,
진짜, 진짜 너무 특이해서 그렇게 심하다고 하셔가지고,
아, 엄청, 엄청 심했어요.
아, 그래요? 여기 혹시 그, 다른 거 심었었어요?
아, 이거 딸기밖에 안 해요.
예?
딸기밖에 안 해요.
딸기밖에 안 하는데, 온실가루가 막 해서 까맣게 된다고요?
예. 예. 음.
거의, 그러면,
잎사귀 딴에서 그러지. 지금도 있어요, 한 마리씩.
아, 있어요?
예.
아,
완전히 다 죽진 않았더라고요. 근데, 잎사귀 많이 나가지긴 했는데, 뭐, 오백.
그렇죠. 이게 지금 몇 평이죠? 오백 평. 그럼 우리 연기싹 몇 개 하신 거죠? 오백 평. 오백 평이면 칠십이니까.
요번에, 요번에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와가지고,
예.
아니, 아니, 열여덟 개, 아니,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와가지고, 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아, 예. 여기 온실가루 이거 죽은 애가 여기 보이네요. 얘가 이거 온실가루 같은데, 이거 하얗게.
응, 응.
아, 있었네.
음, 음, 음.
아니, 잎사귀 새카만 데가 있다니까요.
<laughs> 새까맣게 됐다고요?
음, 나도 올해 전혀 생각도 못한 거예요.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예.
지금 온실가루이 그래서 여기다 오백 평에다 그 싹 몇 개 했죠? 그러면은 칠십 평이니까 여덟 개.
여기, 여기, 여기는 여덟, 여덟 개 하고, 저기는 일곱 개 하고.
아, 두 동이세요?
예, 양쪽에.
아, 지금 한 어느 정도 죽었죠, 그러면? 한 번 해서?
아니, 지금 보기에는 어쩌 까먹이 상당히 많아서 이렇게 돌아다녀.
상당히, 아, 이렇게 하면 막 벌, 벌, 벌 날라다녔어요?
예, 예. 근데, 있어요.
오, 여기 한 마리 있네.
근데 지금도 백 퍼센트 죽잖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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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이게 이제 아래서 또 깨어나오니까 지금 한 주, 한 주 며칠 됐죠?
그래. 아이고.
지금 한 사, 오 일?
오늘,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이, 이틀 전에 하나, 삼 일 전에 하나 이렇게
삼, 사 일 된 것 같아요. 삼 일, 사 일. 이게 지금 이렇게 해, 해가지고, 온실가루이가 지금 그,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어, 몇 마리야? 여기, 여기 날아다니고. 예. 근데 많이는 안 보여요. 요거 다 죽은 거네. 오, 살았다. 어. 한, 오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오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니, 그냥 일단 아래 까만 분까지 좀 죽이려고.
아, 요렇게 된 거죠, 요렇게.
예.
음, 음. 응애는 어때요? 여기, 여기 다.
응애는, 응애는 거의 없어요.
아. 여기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되는 거, 이거 지금 온실가루이가.
전부, 예, 전부 온실가 이렇게.
그러면 온실가루가 엄청 많았는데요?
보면은,
이게 까맣게 절 좀.
근데 계속 약을 하니까 없어졌어요, 많이.
예.
근데 그 약하고 더 많이 죽었겠죠?
그렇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laughs> 훈연하신 거니까.
예.
<laughs> 예. 오, 심했었네.
옛날 파스타 같은 게 나올 때는 그걸 펴버리면 진짜 좋은데, 지금 그, 그런 것이 안 나오니까.
예. 어.
아니요, 연속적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아니, 근데 지금 그 별로 없어요, 온실가루이가.
예, 그렇게 없어요.
일반 약으로 해갖고 거의 안, 저 연막, 연무기, 그 지금 왔다는 연무기, 그걸로 해도 안 죽지.
예. 예.
죽기는 죽겠죠, 맞은 놈. 근데 지금 연무기로 하면은 내가 생각할 때 완전 양계 상태가 되니까 상당히 효과가 좋을 것 같은데, 안 돼.
예. 근데 이게 약이 문제예요. 지금 요번에 그 연기싹 거기는 친환경 약제가 들어있어가지고, 예, 저희가 그거 온실가루가 전용이라고 보면 돼요.
음.
응애도 같이 되고. 뿌리파리, 뭐, 날아다니는 거 저기 뿌리파리 많았잖아요. 온실가루하고 뿌리파리 같이 다 떨어졌을 거예요.
응애도 확실히 죽어요.
예, 예. 응애도 돼요.
음.
예. 그래서, 어, 온실가루가 그렇게 많을 줄이야. 그리고 좀 특이해서, 이게 온실가루가 많으면 과가 납작가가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저렇게, 저렇게. 좀 이렇게 납작해지는 현상.
음, 아, 전번, 전번에 지금 한, 한 달 전에나 납작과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laughs> 예. 납작가 많이 나왔죠?
예, 많이 나왔었어요.
그 온실가루 때문에 그래요.
왜 나도 지금 왜 납작과가 나오, 나는 그래서 지금, 저기, 난다효소를 좀 썼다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쓴 게 지금 너무 급속도로 좀 비대가 된 게 그런가 그 생각만 했었거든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저쪽에서도 그 납, 그 온실가루이가 생기면 납작가가 유발된다 그러더라고요.
아,
납작해지는 거지.
근데 이게 어- 지금 상태로 봐서는 안 해도 되는데, 저기 저번에 했잖아요.
예.
그리고 알이 있는 것이 오 일쯤 되면은 부활을 한다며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또 한 번 하라 소리였는데.
그러니까 지금 상태로는 한번 좀 전체적으로 볼게요. 온실가루가 이렇게 하면 풀풀 날거든요.
예, 그래요.
근데 이, 이 정도면 거의 사라진 거예요.
예, 그 이제 나중에 심해지면 또 하든가.
그래서 조금 더 보시다가 돈이니까 이게 아깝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 이, 요 상태로는 피우기가 좀 아깝죠. 예를 들어 응애가 있으면 응애도 같이 하려면 한 월요일 날이나 화요일 날 하시면 돼요.
예, 같이 키웠는데.
근데 지금 이 온실가루 때문에 하는 거는 낭비라 이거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응애가 낭비가 아니라,
근데, 근데 나도 금방 신랑한테 하는 소리가, 아, 이렇게 없는데 그 비싼 걸 해야 되냐.
그러니까 아, 비싼 걸 <laughs> 하는 게 아니라 그만한 값어치란, 여기 지금 보면은 이 뒤에 보면은 이게 지금 온실가루의 알이잖아요.
아, 그네.
알.
응.
알이 살아있나 한번 봐보셔요.
알이 그 껍질 같은 게 한 스무 개 있어요.
까, 까나가, 그지,
까만 거.
까놓은 거 껍질.
예, 엄청.
네네.
그리고 사른 게 한두 마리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것도 있어요.
알도 죽은 것 같은데. 예. 아, 이거 아무튼 알도 많이 죽었어요. 여기 지금 알이 성형이 안 되는데.
아, 그게 알도 죽게 돼 있어요?
알은 직접적으로 죽이지는 못하는데 좀 이렇게 부화가 잘 안 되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요.
어,
니모일이라는 게.
아, 부화가 잘 안 돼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아직 안 해도 되겠네. 나중에 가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면은 한두 마리 없어요. 여기 지금 이거 많이 죽었네. 알은, 알이 성형이 안 되는데요.
음, 두고 보면 알겠네요. 그게 이제 증식이 되는지.
그렇게 많이 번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많이 잡았어요. 잡기도.
이게 알이 요 신엽보다도 요 노엽 쪽에,
예.
예, 늙은 신협에는 안 붙은다더만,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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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엽 쪽에 많네요. 예, 예. 근데 알이, 어, 많이 깨어났어요.
예.
예, 새롭게 있는 알은 별로 없어.
깨어난 놈이 이제 죽었겠지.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아마 다 죽은 것 같아요.
아유,
한번 피웠을 때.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보시고 피워야지, 그냥 무작정 피우면 돈 낭비잖아.
아, 그게 응애까지 죽으면 좋겠다.
돈 낭비잖아. 예. 그 뿌리파리도 아마 다 죽었을걸요, 지금?
어, 뿌리파리도.
아니, 날아다니는 거 거의 이제 잘 안 보여.
날아다닌 거 거의 다 죽었을 거예요. 모기.
작은 혹파리 그런 거.
예?
작은 혹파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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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뿌리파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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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참,
예.
저, 저 붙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다 죽죠. 예. 나중에 또 문제 생기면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그거 해결하는 방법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예, 예, 그럼,
예, 예, 예.
그럴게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훈연한 다음에 약간 여기가, 여기 꺼뭇꺼뭇한 게, 요런 게 다 상처 입은 거예요, 노엽들이.
네.
예, 예.
어, 상처 입었던 것들이 그 자리에 나타나는 거.
예, 예, 예. 색깔 때문에.
예.
아, 지금 이파리 작업, 잎 작업을, 이거 지금 서량인가요?
이거 봐봐요. 예.
그럼 너무 잎 작업을 심하게 해가지고 그런가?
아니, 입자고 저는 이보다, 이보다 더 입, 입이 없을 때는 없어요. 지금 요 잎들 안 내, 안 냉기라고 다, 다, 다 따내보거든요.
아,
요 잎들.
예, 그 지금 뭐 얘네는 뭐 이제, 이제 필요 없으니까.
그, 나는 근데 어지가, 어지간하면 지금 조금씩 더 아직은 좀 필요가 없어.
예, 예, 예. 어우, 여기 심했네. 야.
근데 많이 잡았죠.
아. 그 훈연 진짜 괜찮죠?
예.
<laughs> 제가, 요- <laughs>
아니, 나
어, 희한하네. 이렇게 온실가루가 왜 이렇게 많지?
아, 우리 처음이에요.
야.
생전 오주가를 보다 보다 올해 처음으로 지금
그리고 토마토를 밖에다 몇 주 심었거든요.
예, 예.
토마토에 그- 그게 온실가루가 많잖아요.
엄청 많죠?
예. 그것 때문에 맨 처음에 번졌지 않나 싶어요.
근데 번져도 이렇게 여기서 막 번식하기가 어렵거든요. 이 뒷면에다 잘 못 붙여요, 얘네들이 알을.
근데 왜 이렇게
예.
막 여기 와서 일하려면 막,
그때도 보면 깐자리가 엄청 많아요. 깐, 깐자리. <laughs>
아, 그래도 이거, 이거, 이제는 온실가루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있잖아요. 찾으셨잖아요. 저 연기싹 가지고 하면 되니까.
예.
예.
예, 근데 온실가루 이제 겁내지 마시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는 좀 세력을 키우는 쪽으로, 예, 가셔야 될 것 같아요.